불안한 밤. 만약 당신이 이제까지 쌓아온 악업의 에너지의 지배를 받고 있다면 부정적인 사고가 머릿속을 맴돌아 자리에 누워도 잠을 이루지 못할 것입니다. 그 불안한 밤은 몹시도 길어 언제까지고 아침이 찾아오지 않을 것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지쳐서 정신적으로 기진맥진해 있다면 목적지까지 걸어가는 길은 끝없이 길게 느껴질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이 업의 법칙을 모른 채 죽고 또다시 태어나기를 반복한다면 그 고통의 윤회는 정신이 아득할 정도로 길어질 것입니다.
마음명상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쌓아온 업의 에너지가 우리 삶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모두 가끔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혀 잠을 이루지 못하는 밤을 경험합니다. 예를 들어 하루 동안 직장에서 있었던 일이나 가족과의 갈등 때문에 마음이 불안해서 잠을 못 이루는 경우가 있죠. 이런 부정적인 에너지는 우리의 마음을 지치게 하고 불안하게 만듭니다. 또한 우리가 스트레스와 피로로 지쳐 있을 때 일상에서 해야 할 일들이 끝없이 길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중요한 프로젝트 마감일이 다가오는데 스트레스와 피로로 인해 시간이 더디게 흐르는 것처럼 느껴지죠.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의 마음과 몸이 모두 지쳐서 쉽게 회복하기 어려워집니다. 우리는 인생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 어려움이 끝없이 반복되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런 순간에는 우리가 쌓아온 부정적인 업의 에너지가 우리를 지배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긍정적인 행동과 생각을 통해 이 악순환을 끊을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행동과 생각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우리가 친절하게 행동하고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지면 우리의 마음과 삶이 더 나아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매일 작은 친절을 베풀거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연습을 해보세요. 이런 작은 변화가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마음명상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우리 모두가 긍정적인 행동과 생각을 통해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온한 하루 되세요.